네, 매 월말이면 전달에 우리의 산업활동 동향을 나타내는 지표가 발표가 되죠. 10월 광공업 생산이 전월비 0.6% 늘었습니다. 2개월째 상승했습니다. 증가했습니다. 반가운 얘기인데 전산업 생산은 또 전월비 0.2% 감소했습니다. 광공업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주로 이제 생산 설비들이 뭐 광업은 없지만 이제 공업, 산업 이런 쪽이지 않습니까? 이게 대표적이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서비스업이나 뭐 이런 걸 반영 못해서 전 산업 생산 모든 부분을 통틀어서 이제 지표를 또 만든 건데요. 전 산업 생산은 0.2% 감소했습니다. 뭐 서비스업이나 이런 건 좋지 않았다는 거죠. 오늘 지표는 다소 좀 혼조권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예, 취재 기자가 다시 자세하게 전해줄 걸로 생각합니다. 용환석의 펀더멘털 투자, 페트라 투자자문 용환석 대표님 함께하는 금요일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예, 안녕하십니까?
금요일은 뭐 시장 얘기도 합니다만 그야말로 펀더멘탈 투자이기 때문에 저희가 좀 더 시장의 그 베이직한 측면에서 내용도 좀 알아보고 분석하는 시간입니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연말장에 대한 기대가 있기 때문에요. 장에 대한 얘기를 먼저 좀 여쭤볼게요. 기관들이 아주 며칠 좀 바짝 사고 나서는데 뭐 좀 살 의지가 있는 겁니까? 12월 장 기대해도 좋을까요?
예, 미국의 재정절벽 위기가 해결되는 듯한 기미가 보이다 보니 증시가 회복되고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연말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요즘 증시의 최대 이슈는 미국의 재정 절벽 위기이기 때문에 또 연말 장세를 좀 보기 위해서는 이 재정 절벽 위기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그래프에도 나와 있기는 한데 미국의 재정 수입은 GDP 대비 정체되어 있는 반면에 지출이 계속 늘어나다 보니 미국의 재정 적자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미국의 재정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는 지출을 줄이고 수입을 늘려야 하는데 또 이를 너무 갑작스럽게 하다 보면 경제에 큰 충격이 올 수 있다는 것이 이번 재정 절벽 위기의 본질입니다. 문제의 본질이 그렇다 보니 애초부터 사실은 어떤 면에서 아무런 해결책 없이 그냥 연말이 지나갈 가능성이 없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 재선 이후에 증시가 많이 하락한 것은 어떻게 보면 과도하게 하락한 측면이 있어서 요즘 이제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또 공교롭게도 이러한 희망적인 분위기가 연말과 겹치다 보니 조금 이제 이러한 분위기는 연말 계속 연말까지 지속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 그렇다고 하더라도 미국 재정 적자 축소라는 이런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닙니다. 마치 중환자가 수술하는 게 아프다고 나중에 좀 천천히 하겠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듯이 재정 절벽 해결 이러한 용어를 쓰다 보니 문제의 본질이 다소 호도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따라서 너무 지나친 낙관은 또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재정절벽 관련된 얘기를 해주셨고요. 다시 모두에 좀 말씀드린 것처럼 12월 연말장을 좀 기대해도 좋으냐, 최근에 기관들의 강한 매수세는 의미를 좀 줘도 되느냐, 이렇게 다시 한번 여쭤보면요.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너무 지나치게 주가 하락을 했다가 요즘 상승세가 있고 또 계속 진행될 수 있다고 보니까 아마 그런 측면에서 기관들은 뭐 꼭 장을 나쁘게 보다기보다도 그 매도가 좀 있는 것 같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다고 뭐 본격적인 상승세가 시작된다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지나친 낙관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연말에 대한 기대감들은 높아지는데 지나치게 기대를 가져서는 또 안 되겠다, 이런 얘기도 하셨습니다. 오늘은 이제 M&A 얘기입니다. M&A는 시장의 영원한 화두라고 할 정도로 늘 이슈를 몰고 다니는데요. 미국 사례, 휴렛 패커드가 인수한 기업이 부실화돼서 문제가 되고 있다고요?
예.
예.
한번 그 미국의 이제 HP 사례를 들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 다음 표에는 과거 10년 동안 그 미국 HP의 주요 M&A 그 사례가 나와 있습니다.
네.
2002년도에는 컴팩 컴퓨터를 인수를 해서 순간적으로 세계 최대 PC 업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곧이어서 PC 시장이 정체가 되고 또 마진이 축소되면서 지금은 이 컴팩 그 PC 사업부를 다시 매각을 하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에 처해져 있습니다. 또 2008년도에는 그 과거 라이벌이었던 IBM이 성공적으로 서비스 업체로 변신한 거에 아마 자극을 받았던지 이 서비스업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EDS라는 회사를 그 우리나라 돈으로 뭐 약 13조 원을 주고 인수를 했는데 최근 올해 그 대부분 그 8조 원 정도를 상각을 했습니다. 또 2010년에는 스마트폰 또 그 태블릿 PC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 그 팜이라는 회사를 인수를 해서 제품 출시했었는데 제품이 잘 팔리지 않자 거의 땡처리해서 처분을 하고 그 사업을 접은 상황입니다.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작년에는 소프트웨어 업계에 진출하기 위해서 영국의 소프트웨어 회사인 오토노미라는 회사를 우리나라 돈으로 약 뭐 11조 원 정도를 주고 인수를 했는데 1년 만에 대부분의 그 가치를 상각을 할 정도로 최악의 결과인데, 이 세계적인 회사가 어떻게 보면 더 이상 잘 못할 수 없을 정도로 약간 민망한 수준입니다. 이제 그런데 이렇게 M&A를 많이 하는 이러한 회사들을 볼 때는 이 회사의 매출이나 이러한 그 이익 같은 실적만 봐서는 정확한 상황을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에는 그 HP의 과거 그 매출 그 순이익 실적이 나와 있는데, 이와 같이 이 M&A가 잘못돼서 기업 인수가 잘못된 이러한 결과는 한참 있다가 나중에 그 한꺼번에 나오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좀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이제 설명을 드려보면, 다음 이제 HP 주가인데, 이제 그러다 보니 M&A를 계속 잘못하다 보니 그 주가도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좀 그 간단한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를 인수하면은 뭐 기존의 사업이 갑자기 망가지지 않는 이상은 매출 이익은 무조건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면에서는 회사가 좋아진다고 착각을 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 30원짜리 회사를 50원에 인수를 하게 되면 실제 매출이나 이익이 늘어나더라도 회사의 가치, 주당 가치가 하락을 해서 주가가 하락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M&A를 많이 하는 회사는 매출, 이익 같은 실적보다도 어떻게 하는지 이런 측면에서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보는 측면이 좀 다르다는 거죠.
네. 휴렛 패커드는 M&A를 많이 했는데 성공적이지 못했군요.
예.
보면 샀다가 또 헐값에 팔고 이런 경우 있는데, 자, 국내에도 뭐 대형 M&A 물건들이 나와서요.
예.
M&A가 많이 이루어져 있어요. 국내 기업들의 사례를 좀 소개해 주시면 어떻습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HP 같은 경우만 해도 한 20년 동안 130개가 넘는 회사를 인수를 했습니다. 이제 미국에는 이와 같이 기업을 인수해서 성장을 하는 회사가 아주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앞으로 점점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clears throat> 그러한 회사들을 이제 잘 살펴볼 그런 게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LG생활건강이라든지 롯데쇼핑 등이 대표적인 회사입니다. 이제 그 중에서 롯데쇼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나와 있듯이 롯데쇼핑은 뭐 다양한 회사들을 인수를 해서 성장을 했습니다. 뭐 미도파 백화점, 또 카드, 또 홈쇼핑, 그다음에 편의점, 또 그 해외 할인점 등 다양한 회사를 쭉 인수하면서 성장을 했는데 최근에는 그 가전제품 판매 1위 업체인 하이마트를 인수를 했습니다. 따라서 이제 롯데쇼핑을 볼 때는 뭐 백화점 매출이 얼만큼 성장했는지, 뭐 이익이 얼만큼 늘어났는지 이런 측면보다도 이와 같이 M&A를 얼만큼 잘하는지 이러한 측면에서 봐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하이마트 같은 경우에 보면 이 회사 지분 65%를 1조 2,500원 정도에 이제 인수를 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약 1조 9천억 원 정도의 가치입니다. 근데 작년 이 하이마트의 매출은 약 3조가 넘고 또 순이익이 1,400원 정도입니다. 근데 이제 아래 그래프에 보듯이 올 초에 뭐 경영권 분쟁 등으로 이제 실적이 하락했다가 지금 회복되는 이제 추세인데, 예를 들어서 앞으로 롯데의 다른 그런 유통업과 시너지 효과가 일어나서 앞으로 계속 성장세가 이어질지, 아니면은 이제 미국의 사례와 같이 이러한 가전제품 이제 특화된 이러한 유통이 약간 사양세인 이러한 측면에서 조금 그러한 측면을 많이 강조해서 보는 것이 이러한 M&A를 많이 하는 회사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M&A와 관련해서 주식시장에서는 당장은 사실 인수되는 기업의 주가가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관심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제 인수하는 기업이 성장 동력으로서 얼마나 이걸 잘 차곡차곡 챙겨가면서 기업이 성장하는가, 지속 성장 가능한가 이런 걸 좀 봐줄 필요가 있다는 말씀이시고요. 예, 마지막으로 M&A 얘기했으니까 관련해서 관심 가질 종목이 있습니다.
예. 이게 이제 꼭 M&A랑 정확히 맞는 것은 아니지만 새로운 사업에 많이 진출해서 성공적인 그러한 회사입니다.
네.
그 우리 ETI와 이 우리 ETI의 모회사인 우리 조명지주인데, 그 우리조명지주가 우리 ETI를 대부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거의 같은 상황입니다. 이제 이 회사는 조명회사에서 시작을 해서 그 디스플레이, 그 LCD 디스플레이에 들어가는 백라이트 유닛, 거기 들어가는 광원, 또 최근에는 LED packaging 사업에 진출을 해서 굉장히 잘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음에 이제 도표에도 나와 있듯이 이 회사의 구조는 좀 복잡한 측면이 있다 보니 회사의 그 정확한 실적을 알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 ETI 아래 자회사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주요 자회사 중에 두 회사는 연결이 돼서 연결 재무제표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연결 재무제표라는 것이 그 자회사의 지분을 50%만 갖고 있더라도 마치 100%를 갖고 있는 것처럼 매출과 이익을 기록한 후에 마지막에 그 외부 주주 지분을 빼주기 때문에 사실은 외부 주주 지분이 많은 자회사를 여러 개 갖고 있는 경우는 도대체 어디가 어느 건지 정확히 파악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또 따로 공시가 되는 별도 재무제표를 보면은 자회사 실적이 하나도 안 나오기 때문에 또 마찬가지로 어려운데, 지금 이제 우리 ETI 같은 경우는 최근에 자회사 실적이 굉장히 실적이 굉장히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측면 때문에 아마 반영이 안 돼서 아직 주가에 반영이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한번 관심 깊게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용환석의 펀더멘털 투자, M&A가 기업 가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미국의 휴렛 패커드 사례, 우리의 롯데쇼핑의 경우와 함께 관심 종목까지 살펴봤습니다. 페트라 투자자문 용환석 대표님 함께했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